합니다. 자, 우리 저 청년들 손 만지면 안 돼. 예, 그리고 또 여기 있는 가생이 약간 좀 더 이렇게 붙으세요. 예, 자리를 비워주세요. 이렇게 거리를 좀 둬야죠. 정말 교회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교회들이 정말 열심을 다해서, 대부분의 교회들이 그렇습니다. 열심을 다해서 국가가 요구하는 그러한 요구를 다 성실하게 행하죠. 교회들이 큰 교회, 대형 교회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철저합니다. 우리 교회는 그냥 철저한데 큰 교회는 더 철저해요. 더 왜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한 일부의 교회들이 또 원치 않게 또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들로 인해서 결국 코로나 감염을 재확산이 되는데 불을 붙이는 그런 정말 어려운 일들이 발생이 됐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8.15 집회 좋습니다. 다 좋다고 생각이 돼요. 그렇지만 교회가 해야 될 일은 어떤 하나님의 보실 때 이것은 불법이다. 다시 말한다면 불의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 영적인 측면에서 불의 앞에서는 우리 타협할 수는 없는 건데, 이건 하나님 앞에서 이 불의에 타협할 수 없는 이 영적인 문제와 정치적인 문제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인 문제를 들고 들어가서 그 문제를 8.15 해방의 문제를 통해서 또 시위를 하고 국가를 부정하고 이런 것들은 저는 정치적인 문제를 들고 들어간다면 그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이 하나님의 교회를 문을 닫게 한다. 또 불이익을 주기 위해서 다시 말한다면 형평성에 맞지 않는 그런 가운데서 불이익을 준다고 한다면 이거는 불법이기 때문에 불의이기 때문에 이거는 목숨을 걸고 지켜 행해야 되겠지만 이걸 가지고 교회가 정치적인 문제를 접목시켜서 그 목적을 추구하려고 한다는 것은 그 자체는 난 잘못됐다는 반대, 내 개인적인 것입니다. 다 생각이 다르지만 그런 옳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옳은 것인지 그런 것인지는 하나님이 아시겠지만은 중요한 것은 교회가 덕을 끼쳐야 되고 껴야 될 자리와 끼지 말아야 될 자리를 잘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지나치게 일방적인 그런 행동이 자기 이것이 옳다라고 하는 생각들 때문에 결국 많은 교회들이 덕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전도의 문을 닫게 된다고 한다면 오히려 그게 잘한 것이 아니라 아픔을 안겨주는 나쁜 영향을 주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지금 이 시간 가슴이 아픈 거죠. 이 시대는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버리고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은 회개운동이에요.
회개 운동을 통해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이 나라 이 땅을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이고, 그래야 마스크를 훌털 털어버리지. 그렇죠? 언제까지 마스크 쓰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바로 뭐냐면 정치적인 것에 접목시켜서 그거를 추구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불의 앞에서는 타협해서는 안 되지만은 우리가 외쳐야 될 말은 바로 물러가라 이것이 아니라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 회개 운동이 먼저 전개돼야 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올바르고 바람직한 이 시대의 요구사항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기도해야 되고, 그 모든 국가와 민족의 미래는 하나님이 교통정리를 하신다는 거예요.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바로 정리를 하시는 것이고, 잘하면 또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것이고, 이거는 우리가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안 되는 것인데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맡겨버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구하고 잘못했습니다. 회개 운동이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요구되는 한국교회를 향해서 상한 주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여야 될 줄 저는 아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헌신자, 여태까지 헌신자나 직분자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으로서 교회 안에서 어떤 공동체에서 어떤 영향력을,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직분자의 자세와 바람직한 모습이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들었다는 거죠. 여태까지는 자꾸 헌신하라, 봉사하라, 당신들은 주의 종을 돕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세운 하나님의 직분자들이다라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헌신을 요구하고 또는 봉사를 요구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런 헌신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라는 요구적 사항을 계속해서 설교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헌신하고 모든 것을 바치고 하나님 앞에 드리라 라고만 하시는 것이냐? 그거는 아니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드린 자에게, 헌신하는 자들에게, 직분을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거기에 따른 하나님의 반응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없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고난은 앞으로 다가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앞으로 다가올 영광이 있는 것처럼, 준비되어 있는 것처럼, 그러므로 그 영광을 바라면서 우리가 고난을 이겨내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로 주신 사명, 자기 자신의 포지션 앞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당연한 모습인 것처럼, 바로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헌신을 하고 봉사를 하고 교회 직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에게 그냥 하나님께서 무엇인 것 너는 다 내놔라, 시간을 내놔라, 헌신하라, 봉사하라 이렇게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봉사하는 자들에게, 헌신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반응을 보여주시는데 그 반응을 보여주시는 것이 뭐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이 세움받고 그리고 이런 믿음의 헌신자들에는 성경은 어떤 보상을 하고 있느냐라는 이 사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헌신자, 다시 말한다면 직분자는 소위 말한다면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직분으로서 쓰임받은 사람들은 우리 끝까지의 그 사명을 완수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든다면 주일학교 교사를 맡아서 일을 했는데 주일학교 교사를 하는데 힘들다는 거예요. 힘들고 그리고 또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준비해야 되고 그래서 아이들을 또 뭐 말을 잘 듣습니까? 아이들이 지 맘대로 지 엄마들 닮아가지고 아빠 닮아가지고 성질이 보통 성질이 아니잖아요. 막 뭐 양 뭐 백핸드 스트림 뭐 이렇게 회전 뭐 하고 handspring이라 그러나 뭐라나 막 회전하고 막 왜 몸 뭐 이단 옆차기 막 그러잖아요. 이런 아이들을 돌보는데 쉽지 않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다 보니까 내가 중간에 하다가 그냥 그만둬버리고 포기해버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 받은 사명은, 헌신자로서 부름받은 사람들은 자기에게 맡겨준 사명은 그는 끝까지 내게 주신 사명이고 달란트인 줄 알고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제가 목회하기 힘들어서 중간에 10년 하다가 부흥도 안 되고 그냥 접었다면 나는 오늘날처럼 여러분처럼 미모가 뛰어난 육여선교회 그리고 또한 멋있고 잘생긴 여러분들을, 신앙에 신실한 사람들을 못 만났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만난 사람들이 누구냐면 이문수 장로님, 김선호 장로님, 그리고 또 뭐 이런 분들을 만나고 그 이외에는 여러분들을 미모가 뛰어나고 아름답고 잘생기신 분들은 못 만났죠. 그렇겠죠? 여러분들도 저 못 만났을걸? 그런데 우리가 끝까지 목회자로서 부름받았다면 하나님의 마지막 주님께서 부르는 그날 때까지 목회자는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간사님들, 중간에 힘들다고 나 포기합니다, 나 주의 종 그만두겠습니다, 이거는 패배자야. 근데 간사님 한 명 어디 갔어? 아, 화장실? 아, 그분이 부르셨구나, 화장실에서.
그러니까 우리 직분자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사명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받은 직분을 하나님 앞에 끝까지 완주하는 게 중요하다. 끝까지 완주하는데 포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준비해 놓은 그 축복의 영광의 자리를 거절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7명이 세워진, 어떤 분들은 집사라고 했는데 일곱 집사라는, 성경에 일곱 집사라는 말이 나와 안 나와요? 본문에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성경이 일꾼을 세운 거예요. 하나님의 일꾼을 세우는데 오늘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운 7명의 사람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아서 직분자로 세움받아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어느 정도까지 사명을 감당하느냐? 한 명 외 평신도들이에요. 여기는 7명이 뽑혀있는 그 평신도들, 여기 한 명이 모자른 7명인데 평신도들입니다. 평신도들인데 이 땅의 삶을 살아면 자기 주어진 직분을 감당하는데 끝까지 완주하다가 7명 중에서 6명은 전부 다 전승에 의하면 순교를 당한 거예요. 뭐 하다가? 사명 감당하다가. 사명을 감당하다가 이 6명의 이 평신도로서 직분을 받은 일꾼들은, 헌신자들은 하나님의 복음의 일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순교를 당한 거예요. 순교를. 그러면 오늘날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요구하는 헌신자는 뭐냐? 어떤 각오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사명을 감당해야 되느냐? 마치 그때 당시에 우리가 모든 평신도의 대표들이 7명이 중에 6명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를 흥왕케 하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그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순교를 당했던 것처럼 우리도 순교할 각오를 가지고 믿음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날 그런 순교할 각오를 가지고 믿음을 지키라고 해서 우리가 죽으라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죽긴 죽어야 되는데 그런 죽음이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헌신자의 그런 순교의 각오가 뭐냐? 각오가 뭐냐면 이런 모든 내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끝까지 완주하는데 여기에 방해를 받고 여기에 유혹을 받고 수 없는 그런 태클에 걸려서 있을 때 그때마다 우리는 복음성가를 불러야 돼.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이 복음성가를 불러야 돼. 계속 우리는 그 태클에 걸려서 넘어지고 쓰러지지 말고 끝까지 내가 받은 사명을 감당하고 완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이 화답하시느냐. 여러분, 우리나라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라고 하는 대속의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에 인류에게 뭐가 있습니까? 구원의 길이 열려 있어요. 그리고 또한 초대교회 믿음의 사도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줌의 까닭에, 그분들의 순교의 까닭에 바로 기독교가 흥왕하게 됐어요. 대한민국이 하나님께 복을 받았고 이 남한 대한민국에는 많은 교회들이 오늘날까지 교회가 부흥되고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복을 받게 됐던 것은 바로 뭐냐면 저절로 된 것이 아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여러분 일제강점기 시대 때부터 6.25 때까지 복음에 반대 부딪혀서 핍박이 임했고 총과 칼로 바로 위협을 받으면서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믿음을 지켜내고 사명을 끝까지 붙잡고 하나님의 교회를 끝까지 지켰기 때문에 그들이 총에 맞아 죽고 창에 찔러 죽어 가면서도 불구하고 예수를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 십자가와 부활을 외치다가 교회를 세우는데 순교의 피를 흘린 믿음의 선배들이 바로 이 대한민국의 땅에 순교의 피가 깔려있는 민족이에요. 이 나라 민족이. 그럼 믿음의 선배들이 지금 순교의 피로 깔아놓은 그 깔려져 있는 그 순교의 헌신과 그 헌신과 순교의 피가 우리 모든 후대들에게 이렇게 평안하게 진 거예요. 우리 모든 후대들에게 지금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복을 받게 되는 원인이 뭐냐? 우리 스스로 잘한 거 아니에요. 우리 선배들이 순교의 피가 바닥에 땅에 떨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우리는 그 선배들에 의해서 우리는 뭡니까? 지금 이 시대는 뭐예요? 곶감 빼먹듯이 계속 순교의 피에 흘려서 하나님 영광의 축복을 우리가 받고 누리며 살아왔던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오늘날 이 시대의 문제점이 뭐냐? 솔로몬과 똑같은 거예요. 솔로몬과. 아버지가 이루어 놓았던 모든 신앙의 업적과 헌신과 모든 역사 속에서 다윗은 성전을 짓고 싶어도 성전을 못 짓는데 그 아들인 솔로몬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성전을 짓게 됐고 아버지가 영광을 받지 못했던 영광을 모두 솔로몬이 아버지가 뿌려놓았던 헌신과 그런 애씀이 솔로몬에게 영광을 받은 거예요. 솔로몬의 지혜, 솔로몬의 그 영광, 그리고 또한 뭡니까? 풍요로움, 이런 것들은 솔로몬이 잘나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잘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아버지가 잘해놓은 그 축복을 솔로몬은 뭐예요? 곶감 빼먹듯이 먹기만 한 거예요. 먹고 나서 뭐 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솔로몬이 입을 닦아버린 거예요. 입 싹 닦아버리고 아무것도 뿌려놓은 게 없어요. 아무것도 심어놓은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 솔로몬이 죽었어요. 그리고 후손들이 어떻게 됐냐? 아무것도 남겨주지 않고 아무것도 헌신해주지 않는 후손들이 아버지 그 솔로몬에 의해서 결국 어떻습니까? 후손들은 그 이후에 나라는 엉망진창이 됐죠. 자식들도 그렇고. 그래서 나라가 두동강이 됐어요. 그래서 그 후손들에게 아픔을 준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이 그 모든 상황이 똑같이 떠가지고 오늘 현대를 말한다고 한다면 똑같은 거예요. 이 민족이 일제 강점기로부터 시작해서 6.25 때까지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선지자들이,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희생의 피를 흘려놓고 이 대한민국의 교회를 아름답게 교회를 이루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뤄놓고 우리는 그것을 받아서 평안을 누리고 행복하게 하면서 살아갔는데, 그러면 우리 자식들도 우리 자녀들도 우리 후손들도 믿음으로 정신 차리고 깨어있고 헌신의 자리에서 최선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건데 그것이 없다는 거예요. 교회가 분쟁이 일어나고 서로 싸우고 다툼이 있고 교회 갈라지고 하나님 앞에 덕스럽지 못하고 오히려 모든 사람들 앞에 세상 사람들 지탄의 대상이 되는 가운데 있다 보니까 빛을 잃어버리다 보니까 결국 우리는 심어 놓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 시대에 한국의 교회가 점점 점점 퇴색되어 가고 있고 이제는 침체기를 뛰어넘어서 한국 교회가 교체기가 돼버리고 있어요. 어느 정도냐면 이태원이라는 지역에는 교회가 없어요. 이제는 거의 다 문 닫았어요. 거기에 뭐가 생겼습니까? 동성연애자들이 거기에 성행위를 하는 장소로 바뀌어버렸어요. 교회들이 문을 닫고 거긴 타락의 도시로 만들어졌어요. 음란의 도시로 만들었어요. 끝없는 욕망에 모든 젊은이들이 거기에서 빠져서 헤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누구 책임이냐? 꽃감 빼먹듯이 받아먹고 1세대들이 2세대들이 그걸 받아먹고 3세대 다음 세대들에서 심어놓은 게 없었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가슴 아픈 일이죠. 그렇죠? 가슴 아픈 일이에요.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는 심어놔야 되는 거예요. 10년 후에 이 교회가 어떤 세상이 올 것인가? 아니 10년 후에 5년 후에 우리가 다가올 세상은 어떤 세상이고 10년 후에 다가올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 무서운 세상이죠. 그런 가운데서도 이 젊은 친구들이 세상에 똑같은 세상의 세속에 오염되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순수한 믿음으로 천연물, 천연기념물처럼 정말 하나님 앞에 자기 자리를 믿음으로 고수하고 끝까지 믿음을 완주할 수 있는 젊은 친구들이 오늘날 얼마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 가슴 아픈 현실이 지금 오늘날 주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1세대들은 예수 믿고 끝날 수 있어요. 근데 2세대들은 교회를 다 떠날 수 있죠. 왜? 우리가 잘못 살아왔기 때문에. 헌신자는 깨어 있어요, 이제는. 헌신자는 이제는 받았으면 심어야 돼요. 심어야 되는 것이 바로 어떻게 심느냐라고 했을 때 내게 주어진 다른 거 없습니다. 내게 주어진 일에 자기 자리에 꼭 지켜서 하나님 앞에 최선의 사명을 감당하되 끝까지 완주하며 나가는 자에게 바울 사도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나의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친 후에 뭐가 기다린다는 거예요? 의의 면류관이 기다린다. 이게 바로 우리가 다가올 영광을 바라보면서 영광을 기대하면서 오늘날 내게 그 주신 사명을 끝까지 완주해서 가는 길이다. 헌신자는 받을 상급에 대해서 지금 하나만 얘기했는데 벌써 시간이 다 가버려가지고 다음 주에 할게요. 다음 주에 들어도 되죠? 서운해? 오늘 못 들어서 서운해? 아, 그럼 다음 주에 그래도 다음 주에 참어. 서론만 얘기했어요. 자, 제가 오늘 예상되지 않는 말씀이 나왔는데요. 우리는 1세대들이 깔아놓은 순교의 피, 우리 2세대들이 그 순교의 피를 영향을 받아서 지금 편하게 누리고 배 두들겨 살아가고 있지만, 이제는 2세대들이 잘못 살아왔던 게 뭐냐면 교회를 다음 세대를 준비하지 않고 교회 안에서 싸우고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하고 이런 일들 때문에 교회가 다음 세대들이 교회 안에 청년들이 다 떠나고 젊은이들이 떠나는 이유가 그 이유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해야 될 일이 뭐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2세대들은, 1세대들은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자리를 잘 지켜서 건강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헌신의 자리에 최선을 다해서 사명을 감당하고, 그리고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물질을 드리고 그리고 기도로 후원해서 앞으로 이 교회가 10년 후에 20년 후에도 이 친구들이 이 교회를 책임감 있게 제2의 헌신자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을 또 후손들에게 대물림을 줘서 하나님 천대까지로 이 교회가 든든히 서고 천대까지로 이 교회의 모든 가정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헌신자들은 바로 어떤 정신까지 최선을 다해서 사명을 감당하되 순교하는 마음의 각오를 가지고 내 믿음 잘 지키고 자기 자리를 잘 지키고 헌신의 자리를 잘 지킬 때 여기에 반드시 하나님이 반응으로 보여주시는데 그 반응이 다음 주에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할렐루야.